오황토. 이게 제가 작, 작년이죠. 한 바퀴 돌았기 때문에 했던 얘기는 아니고 다른 얘기예요. 내용은 틀려요. 내용은 틀린데 또 정리를 하는 거예요. 인신사이죠. 토는, 토는 이, 오, 팔이죠. 그 중에 가장 강한 게 오토야. 아까 얘기했지만 오, 모든 오행은 중궁에 들면 힘들어. 단 오황토만큼은 대길 이렇게 쓴다. 그죠? 이렇게 했죠. 근데 오토는 양쪽을 통과를 하니까 이쪽도 보고 저쪽도 보고 다 관할하는 게 토잖아. 그러다 보니까 뭐냐면 오황토들은 보통 뭐예요? 내가 최고야. 정월달이라 그런지 이쪽 분들은 정월이라 할 일이 많대요. 아, 그렇죠. 이제 알죠? 그러면 정월이면 할 일이 많은 거예요. 뭐 어쨌든 그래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정월에는 정월 <laughs> 정월에는 아니 정월달에는 그러니까 그 종교인들은 정월에는 바빠. 기도하러 다녀야 돼. 이 산에도 기도, 저 산에도 기도, 기도해야 되고 그 꺼리가 많잖아요. 뭐 모두 풀어줘야 되고 이런 풀어줘야 되고 할 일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할 일이 많아요. 한 분 안 오신 분 있잖아요. 저쪽에. 그분은 여기 들어오고 나서 몇 번 들고 나서 일이 너무 처밀려 가지고 그래서 못 와. 그래서 아, 을산, 일산, 어, 일산. 계속 도, 돈이 그러니까 아 그냥 그래 그냥 이게 많이 들어와서
어우, 일이 많이 들어서
음 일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그냥 뭐 일 년 꽉 잡혀 있대 그냥 줄. <laughs>
대신 떼어준다고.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근데 이쪽 분도 이제 뭐, 뭐, 그러니까 정월달에 일 많은 사람들은 이런 거 많이 하라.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하든 타인을 위해서 하든 해야 되는 사람들이 보통 많죠. 근데 우리, 우리는 뭐 그, 그쪽이 아니다 보니까 우리 <laughs> 할 일이 없다 보니까 널널하게 노는 거잖아.
공부하면서 선물 받았네.
이렇게 터야 되나.
어. 예, 저 그, 그거는 고, 감사하다고 하죠. 그래서 내가 감사한 게 아니고 본인이 어떤 덕이니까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지금 여태까지 수업 안 하고 놀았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어, 아니 진짜라니까. 중요한 거 하나도 안 했어. 그냥 이제 지금 막 하려고 하는 것뿐이야. 아, 이거 봐봐요. 뭐라고 썼어? 오황토 이제 쓰기 시작한 거잖아요. 전혀, 아, 전혀, 전혀, 아, 전혀. 오, 오늘, 오늘이 무슨 날? 계축, 계축일까? 임자 계축이잖아. 계축이야. 어, 또 계축이네? 아, 계축이잖아. 계축이면 뭐야? 토극수. 대화가 안 된다. 이야기 이상함. 축종신금. 그건 편이냐? 직장은 어렵다. 전문직이다. 무속해라. 역학해라. 축토. 겨울 땅에 내리는 비. 아니면 새벽녘에 내리는 비. 아니면 돌밭에 내리는 비. 여기에 목은 자라 못 자라? 목은 못 자라. 뭐만이 답이다? 뭐가 있어 이전에? 신금 있잖아. 이건 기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했죠? 자, 축. 야, 계축이면 나를 배반한 년은 어떤 년? 쥐띠. 했잖아. 어제 글자니까. 어제 그년. <laughs> 내가 지금 당장 만나야 할 사람 누구? 앞에 있는 양이냐, 그거는. 그러면 누구야? 호랑이. 호랑이는 나한테 당장 필요한데 이 사람은 나를 배반할 사람. 내가 쓰고 말아야 할 사람. 이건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 호랑이가 오면 당, 호랑이 띠는 당장 써라. 근데 쥐는 보장 못해. 양이는 뭐야? 나를, 양이는 나를 제거해야 되는 기운이니까 내가 다쳐야 될 기운이 있다니까. 오늘은 호랑이 띠를 잘못 만나면 어, 대접은 받는데 인정은 되는데 내가 뒤통수를 맞을 수 있다라고 되는 거고, 쥐띠를 보게 되면 나를, 나를 배반한 여자가 되니까 힘든 사람이 되고, 또 쥐띠는 뭐냐면 나를 배반하는 사람, 내 등에 있으니까 나를 욕하는 사람이 되는 거야. 이해했죠? 나를 욕하는 사람, 그 사람은 어느 쪽에 살아요? 북쪽에 살아요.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는 거고, 물건이 없어졌어요 라고 하면 내가 애타게 찾아야 되는 물건이니까 그건 북쪽이야. 북쪽인 거고, 자수는 수니까 어두운 곳이다. 뾰족하고 어두운 곳에 숨어 있을 수 있다. 왜냐면 아, 내가 이게 없어져갖고 머리가 아프잖아. 이거 어디 있어요? 내 뒤에. 이제 이렇게 해서 논리가 되는 거니까 그렇게 이해하시기 바래.
그리고 또 우리 선생님은 안 들었으니까 축의 천살은 뭐예요? 축의 천살. 축의 천살.
주셔서요?
네.
전선.
그, 진. 진이야, 그죠? 진? 네. 그러면 진은 뭐의 삼합?
신자진.
신자진. 오늘 신자진 띠가 오면 이 사람들은 다 천살이야. 그죠? 네. 그럼 뭐야? 가정을 지켜야 되거나, 네가 일을 해야 되거나, 네가 주인이거나, 간혹은 호라비, 호라비가 이제 과부. 이렇게 해서 계산하시면 돼. 그날 왔을 때 그날 띠의 천살은 혼자 살아요. 그러면 돼. 혼자 살아요? 그러면 혼자 살아요. 남자 없어요. 그렇게 그거 하나 했어요. 그거. 그거. <laughs> 그거, 그거밖에 한 거.
매우 중요해.
<laughs>
만약에 있다. 만약에 있다.
어. 그건 애인이지.
해야 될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오황토 조금 하다 말았는데, 오황토는 인신사해예요. 오토는 토다. 토는 중앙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래서 뭐냐 하면 대장이다. 대장은 뭐냐? 이오팔이다. 주인공이다. 이렇게 얘기죠. 그 중에 최고는 뭐다? 오토다. 토는 세상을 지배한다. 모든 걸, 모든 걸 기르고 키우고 키우고 자른다. 그래서 뭐냐면 모든 걸 지배한다, 이끌어 나가려고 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토 속엔 뭐가 많다? 이것저것 다 담았다. 그래서 욕심이 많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중에서 가장 강한 토는 오토다. 아, 모든 오행은 중궁에 왔을 때 힘든데 단 오토만큼은 대박이다. 오토는 중앙, 중앙에 왔을 때 아, 성공할 확률이 높고, 이토나 팔토는 중앙에 왔을 때 힘들어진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다. 그러니까 오토는 천운인데 기타운은 최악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시기 바래요. 중심권이고 제왕이기 때문에 중심권이고 중심이고 제왕이고 파괴의 별이에요. 파괴의 별. 그래서 이오팔은 뭐다? 전쟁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아, 중궁에 들었을 때는 건축하지 마라. 집 지면 안 돼요. 신축하지 마라. 결혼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가 사주에서 결혼 안 해야 되는 시기 첫째, 삼재 때. 결혼한다. 신고하지 마라. 삼재 끝나고 신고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중궁에 들었을 때 질병 생긴다. 어려운 병이다. 그리고 오래된 병이다. 여기까지 이제 기억이 나죠. 그 다음에 그 병은 이 년, 오 년, 팔 년 때 문제 때문에 생긴다. 이 년, 그러니까 이, 오, 팔을 우리가 숫자를 어떻게 본다? 같이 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이가, 이가 그러니까 중궁에 왔을 때, 오가 그러니까 자기, 그 자기 본명성이나 그 수가 중궁에 왔을 때 사건사가 생기기 때문에 지금 생겼으면 이 년 전, 오 년 전, 팔 년 전에 문제로 인해서 지금 이 병이 생긴 겁니다 라고 얘기하고, 지금 암입니다 라고 했을 때, 올해 암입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그건 이 년 전부터다, 오 년 전부터다, 팔 년 전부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요건 이게 머리, 이게 지난번엔가 오황토 얘기하면서 자기 본명성이 중궁에 왔을 때 뭐라 그랬어요? 몸이 아프다 그런 얘기 했어요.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이 년, 오 년, 팔 년이란 답이 나오는 거예요. 이해했죠? 음.
손이 안 닿고 만약에 돌아가신다 그러면 이 년 걸린다.
어. 이 년 전, 오 년 전, 지금 암입니다. 지금 아픕니다라고 했을 때는, 아, 그럼 이 년 전부터 기미가 있었다. 오 년 전부터 기미가 있었다. 팔 년 전부터 기미가 있었다라고 해석한다 이거지. 왜냐하면 언제 들어갈 때 죽느냐? 중궁에 왔을 때 죽는다. 우리 포괄적으로 생각하니까. 그러면 그건 언제냐라고 했을 때 지금, 지금 이 년이야. 그럼 이 년 전에, 그러니까 이 년 전에 내가 뭔가를 잘못했어. 그래서 내가 이 년 있다 중궁에 들어오니까 그래서 문제가 생겼다는 뜻이니까 이해했죠. 그러면 본명성 이가 지금 물어도, 누가 물어도 뭐냐, 이건 누가 뭐냐, 이 년 전, 오 년 전, 팔 년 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누군가가 물어도 그렇게.
그러니까 누군가 물어도 똑같이.
그렇지만 이제 만약에 그 예견할 수 없잖아요, 죽음을.
음. 네, 네.
그러면 언제쯤 이렇게 할 거다는 모르는 건가요?
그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보통은 자기가 중궁에 들었을 때라고 얘기를 하고, 아니면 그 감궁에 떨어, 떨어졌을 때.
작년에 중공수 삼 인 분이 이제 여기 왕 왔었는데 수술을 했어요.
네. 네. 네.
근데 지금의 이제 거의 돌아가실 것 같더라고요.
어. 네. 그 원래는 이게 작년에 갔어야죠.
오늘 몇 살인데?
삼. 그럼 작년에 갔어야지. 원래 작년에 갔어야 되는 후다이죠.
근데 이제 와서 지금 이제 네.
이게 넘기면, 여기서 넘기면 건궁, 태궁, 강궁 갔을 때죠.
음.
그때 또 뭐, 강궁은 또 등락이 바뀔 때니까. 이해하셨죠?
오월달 조심해라 그래 조심하고.
<laughs>
지금 거의 그래요. 돌아가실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요즘 이게 무역하면요. 삼일구가 만약에 그렇게 중국에 삼에 들어가잖아?
네.
그럼 삼 년, 육 년, 구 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그렇게 해도 돼요.
그럼 일사칠이면 일 년, 일 년, 칠 년.
일, 일 년, 사 년, 칠 년.
그 사람 오월달에 위험한
<laughs>
그럼 달로도 봤을 때 이 사람이 어디 갔는지 강원 갔는지 중국에서 또 겹치면 더 알잖아요.
달렸을 때도. 어, 그렇지. 네.
연월일이 더 겹치면은 그때 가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정확도가 더
<laughs>
사실 보면은 본명성 이가 아파요.
음.
근데 올해 중국에 들어왔어요.
음.
그럼 팔 년 전부터 아팠어요. 그럼 올해 신경 건가요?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가야죠. 힘든 게 아니라 가야지.
아, 올해 근데 갈 마음이 없는 거예요.
아, <laughs> 근데, 그래도 가, 마음이 없으면 안 갈 수 있는데.
엄마가 그러면.
뒤, 뒤지는 거야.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오황토는 성격이, 성격이, 오황토는 성격이 강하다. 머리 숙이지, 머리 숙이지 않는다. 그죠? 지구력 강하다. 지구력 강하다. 초년을 고생했다. 노후는 좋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오왕후가 애정사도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오왕
오황토, 오황토의 애정선은 여기 오토는 오황토가 없죠. 오황토의 오토는 정신적인 부분보다 육체적인 거를 많이 탐구해요.
예?
<laughs> 오토는. 그리고 또는 이제 집착을 해요. 오토.
아니, 여자들도 오왕후는
정, 강, 아니, 오토는 어차피 결혼을 해도 집에서 자기가 주도권을 가지려고 한다니까 내놓지를 않아요. 그리고 좀, 네. 본명성, 본명.
그러면 그 원명성이 오면은 한 삼십 퍼센트의
삼십오. <laughs>
아니면 대놓지 않고.
그렇죠. 그리고 오토는 자기 주장이 강해서 고독해요. 그리고 좀 외로워요. 외롭다. 관대하면서도, 관대하면서도 괴팍해요.
오토.
저번에 오황토 설명하시면서 여자면은 오황토는 몸이 비해질 수도 있다 그랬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서른한 살 오황토가 올해 임신을 했어요.
네. 임신.
네, 그래서 결혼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몸이 불어나고 임신을
오, 오늘 여기 있잖아요.
응.
올해 여기 있잖아요.
네, 근데 남자는 안 하고 싶다고.
그 여기는 임신해야지.
근데 팔이, 남자애가 팔인 거야.
아, 그건 관계없고, 난 너 오토니까 지금 임신해야 돼.
아니, 팔을 이제 오늘 임신하고 저기 거기 자손 저기만
어.
그렇지.
해줬구만.
어.
여기는 임신궁이에요.
선생님,
자, 여기는 일단 다 임신이야.
그러니까. 아, 예.
여긴 산에서 만나는 거야. 여기는 물가에서 만나는 거야. 이건 뭐야? 고급 호텔.
그럼 쟤네는 모텔 가서 만나고.
좋다.
왜 고급호텔에서 쟤는 모텔 간 거네.
어.
아니, 그, 그러니까 저기 좋은 대학교 가서 만났다고도 볼 수 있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고급 호텔, 큰, 큰 단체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는 우리가 밤으로 보니까, 밤에 뭐 하냐?
음.
뭐 알잖아. 이렇게 얘기, 이제 이렇게 끝나는 거고, 여기는 낮이잖아. 그렇죠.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내가 뭐 여기서만 드러난다고 그랬는데, 사실은 뭐야? 여기 다 드러나는군요.
그리고 선생님, 카섹스는 어디예요?
그, 네. <laughs> 그건 모르겠어, 나. <laughs> 근데 여기니까 막 그럼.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러니까 여기는 드러나는 곳인데, 여기는 뭐야? 숨기는 곳, 이렇게 암울한 곳, 뭐 호텔, 뭐 이렇게 여기는 다 드러나는데, 그럼,
못방에서 만약 임신했어.
어.
그러면
거기, 나무 숲이지, 뭐, 그런. <laughs>
보리밭에서 하면 좋겠네.
물레방 어디야?
몰래 막,
그러면 어,
아.
또 나와봐. 또 나와봐.
<laughs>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자갈 깔아놓으니까 등거를 아까 죽인다 그랬지, 등거.
어.
자갈 깔아놓으니까.
이렇게 이제 얘기해야 되죠. 아, 타인의 밑에.
아니, 어디서 우리가 다 나가요.
음. 이렇게 이제 얘기가 되는 거예요. 오토는, 음. 그리고 오토 중에 호랑이띠야. 호랑이띠. 호랑이는 제왕이니까 내가 왕이다. 내가 왕이고 고집이 세요. 오토는. 고집이 세고 자신의 신념을 가지고 자신 뜻대로 하는 타입이고, 그리고 뭐야? 두령형이다. 이렇게 얘기죠.
그냥
두령격, 인신, 그 다음에 사, 원숭이는 오토인데 원숭이에요. 그러면 뭐더라? 어, 이것도 자기 주장이 강해요. 그리고 성실한 편이에요. 성실한 거고, 뱀이 어떤 개냐면 이게 주변의 덕이 좀 약해요.
그리고 뱀은 애정사를 조심해야 돼요. 뱀띠는. 오황토인데 뱀입니다. 아, 애정사를 조심하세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뱀은 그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원숭이입니다. 이거. 원숭이 뭐 잔나비죠? 재주꾼이요. 계획력이 좋아. 대담하고 솔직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아, 원숭이띠 같은 경우는 노후가 좋아요. 노후가 좋다. 그 다음 돼지띠가 있어요. 돼지띠. 오톤대 돼지띠야 라고 했을 때는 매사에 신중을 기한다. 신중을 기한다. 추진력이 있다. 그리고 상사와의 다툼이 많다.
이게 맞는
이렇게 오토 중 인신사에는 대략 그렇게 평가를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돼지라 그냥
들이받는 형태가 되나 보죠.
그러니까 기질이야.
어, 그리고 나서 애정사는 뭐냐라고 했을 때는 정신적인 것보다 육체적이다. 그 집착, 어, 집착이 강하다.
잘 들이대는
이렇게 얘기하고요. 아, 남자가 병화일간이면 뭐라 했죠? 남자 병화일간으로 잘못 살면 여자 피곤해요. 왜? 하, 의심이 많아, 의심. 그리고 집착을 해. 집착. 어제 너 뭐 했냐? 밥 먹었냐? 누구 만났냐? 이러니까 편인보다 더 강해. <laughs> 어, 이게 딱 비게, 빛을 확 비춰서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집착이 강해, 병화들이.
여자 강하게
그렇게 얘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라는 글자를 오라, 오라는 글자를 이렇게 부정으로 <laughs> 보니까 오라는 글자를 부정으로 보니까 오가 이를 만나요. 애정사가 이상하다. 자식이 이상하다. 오가 이를 만나면 뭐죠? 집안이, 집안이 시끄러워요. 여자가 이상하네. 직업의 스트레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는 뭐야? 모친이 이상하다. 이렇게 얘기되는 거고, 오가 삼이면, 오가 삼이면 거래, 구설이 생긴다. 시작을 말하라. 이렇게 된 거. 오가 사를 보면 거래가 이상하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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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동의 문제가 생긴다. 이렇게 얘기가 되죠. 오, 사. 오의 오를 볼게요. 오의 오를 볼게요. 오의 오를 보면, 오의 오를 보면 질병 조심해라. 조상 조심해라. 종교 문제 있다. 이렇게 되고, 오가 육을 보면 관청, 투자, 남편. 이상한 놈이죠, 남편.
남편이 오니까.
남편은 이상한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남편이 이상해요.
음. 오의 칠이면 애정의 집착,
그래서 말하지.
돈의 집착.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고, 돈의, 예, 돈의 문제. 오의 칠이면 또 이렇게 하죠. 불륜. 칠이면 불륜입니다. 이렇게 이고. 오의 팔입니다. 라고 했을 때, 오의 팔. 부동산 문제. 그 다음에 조상 문제. 친인척 문제. 변동 문제. 이렇게 얘기했죠.
변동?
변동.
변동이죠. 아, 변동.
변동. 거기가 강궁이니까 변동.
변동의 문제.
오의 구입니다. 라고 했을 때 오의 구. 문서가 이상하다. 이별이 문제다. 아, 그 다음에 뭐냐면 이게 술 아니면 마약. 우리가 이렇게 기억하고 있죠. 술 아니면 마약.
그리고 오늘 또라이도
구, 오. 근데 오의 구야 그러면 뭐야? 이게 여자입니다라고 하면 그야말로 미친년이죠.